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중앙사랑 영상팀의 재현악랑,
지수왕랑입니다. 이번 건물별 캠퍼스 투어는 중앙인들이 지성을 키우는 공간, 중앙도서관인데요.
중앙도서관은 천구백사십구 년 중앙보육학교 인수와 더불어 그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서울 캠퍼스 중앙도서관은 천구백육십 년 이월에 현 중앙도서관 건물로 자리를 옮겨 개관하였고 현재까지 이 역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중앙대학교 건축학과 교수님의 설계로 새롭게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서울 미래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백삼십구만여 권의 장서와 칠백칠십여 종의 연속 간행물, 구만 삼천여 종의 전자저널 및 칠십여 패키지의 학술 웹 데이터베이스, 사만 이천여 종의 본교 학위논문 데이터베이스와 이십사만여 권의 이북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용자 중심의 서비스와 맞춤형 도서관 이용 교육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앙도서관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일 층에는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열람실과 노트북 열람실을 갖추고 있고 전자신문 및 전자게시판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앙대학교는 또한 국내에서 손꼽히는 열람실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는 대출자료실과 팀 프로젝트 룸이 마련되어 있으며 삼 층에는 참고자료실, 레퍼런스 컴퓨터실, 스터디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층에는 학생들이 시청각 자료를 볼 수 있는 미디어실, 열람실, 학위논문 연구실이 있고 오 층부터 칠 층까지는 cau 라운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앙도서관 가장 꼭대기에는 시계탑이 있습니다. 이 시계탑은 중앙대학교 개교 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세워진 시계탑으로 이 시계탑 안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가 이용할 수 있는 편의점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엔 중앙도서관 밖으로 나가볼까요?
중앙도서관은 앞에서 보면 윗부분이 파도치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위에서 바라보면 책을 펼친 모습이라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지금까지 영상팀과 함께한 중앙도서관 캠퍼스 투어 유익하셨나요?
저희는 다음에 더욱 알찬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